안녕하세요. 냉장고 구매를 고민 중이신가요? 어떤 제품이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지 함께 알아볼 건데요. 냉장고를 고를 때는 단순히 브랜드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꼭 챙겨야 해요. 첫 번째는 가구 인원수에 따른 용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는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리터 정도의 컴팩트한 냉장고가 추천드립니다. 이 인 가구 이하이고 조금 더 넉넉한 수납 공간이 필요하다면 이백오십에서 사백 리터를 추천드립니다. 삼 인 가구는 식재료가 늘어나니 사백에서 오백오십 리터 정도는 되어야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인 가구 이상으로 대용량을 원하신다면 오백오십 리터 이상, 특히 칠백 리터 가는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냉장고 소비 전력에 민감한 인버터 작동 방식과 일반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버터 방식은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조절 켜짐 꺼짐을 줄이고 냉각 성능을 미세하게 조절하여 전력 소모가 적고 소음이 없어 식품 관리에 유리합니다. 단점은 가격이 비쌉니다. 일반 방식 냉장고는 압축기가 일정한 속도로 가동되며 온도가 올라가면 켜지고 온도가 내려가면 완전히 꺼집니다. 압축기가 켜졌다 꺼지는 과정에서 전력 소모가 크고 소음이 심하고 전력 소모가 많은 게 단점입니다. 구매할 때 인버터 방식과 일반 정속형 구분하는 방법은 제품 설명서나 스펙 확인해보면 인버터 방식은 인버터 컴프레서, 인버터 기술, 디지털 인버터 등의 용어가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일반형 정속형 방식은 별도의 인버터 표기가 없거나 단순히 컴프레서 라고만 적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확인해보면 인버터 방식은 에너지 효율이 일에서 이 등급이고 일반 방식 정속형은 삼 등급 이하입니다. 다음은 성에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전원을 켠 채로 칼이나 드라이버 등 뾰족한 도구로 긁어내거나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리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첫 번째, 전원을 끕니다. 두 번째, 따뜻한 물을 분무기에 담아 성에가 낀 부분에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세 번째, 알루미늄 호일로 성에를 덮어둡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열전도율이 높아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알루미늄 호일째 손으로 긁어내면 깔끔한 제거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성에가 끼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마른 행주로 식용유를 발라서 성에가 끼는 부분을 닦아주면 성에가 끼지 않을 겁니다. 이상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칠에서 팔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제품 다섯 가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사도 냉장고를 소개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컬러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내구성 있는 메탈 마감과 화이트, 그레이, 베이지 등 다양한 색상으로 어떤 주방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인공지능 냉기케어 시스템으로 음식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고 사용 패턴에 따라 냉각을 최적화해 에너지 효율을 높입니다. 에이아이 신선케어는 장시간 냉장고가 열리지 않으면 온도를 조정해 음식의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밤에는 절전 모드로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음식은 완벽히 냉장됩니다. 섭씨 영 점 오 도의 정밀한 온도 유지로 재료가 신선하게 보관됩니다. 넉넉한 상단 냉장실은 다양한 신선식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동실 하단, 하단 냉동실은 다양한 냉동식품을 효율적으로 구분해 보관할 수 있습니다. LG 띵캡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냉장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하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구매할 경우 쿠팡으로부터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사 도어 냉장고 메탈 팔백칠십 리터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 옵션과 함께 제공되며 현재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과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를 위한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 옵션을 제공하여 주방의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그레이, 블랙, 베이지, 클레이 민트, 클레이 핑크 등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 냉장고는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우리 집의 사용 패턴을 분석하여 가장 효율적인 냉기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음식의 신선함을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LG 디오스의 인공지능 신선 케어 기능은 아침을 대비하여 냉각 모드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냉장고 내부 온도 상승을 최소화해 식재료의 신선함을 유지해주는 스마트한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냉장고 내부 온도를 섭씨 영 점 오 도 이내로 유지하는 스물네 시간 자동 정온 기능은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인버터 리니어 컴프레서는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며 십 년 무상보증을 지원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이 위에 위치한 상냉장 한냉동 타입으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냉장실을 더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설계입니다. 한냉동실은 보관 용도에 따라 육류, 생선 등의 식품을 카테고리별로 나누어 보관할 수 있도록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특징입니다. LG 땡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실시간으로 관리가 가능하여 외출 중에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양문형 냉장고를 소개합니다. 이 냉장고는 팔백삼십이 엘의 대용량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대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어느 주방에나 잘 어울립니다. 제품의 컬러는 클레이 민트, 베이지, 화이트, 블랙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 주방 인테리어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중 클레이 민트 색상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산뜻한 느낌을 줍니다. 모던한 주방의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도어 쪽에는 자주 사용하는 음료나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냉기가 도어 구석구석까지 전달되어 문 쪽에 있는 식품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공간 활용이 돋보입니다. LG 냉장고의 스물네 시간 자동 정온 기능은 섭씨 영 점 오 도의 정밀한 온도 조절을 통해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온도 변화가 최소화되어 식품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식재료의 신선도를 지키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내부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크기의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선함을 유지하는 야채 및 과일 보관 칸이 따로 있어 오래 두어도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 땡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외출 중에도 냉장고를 원격으로 관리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입하시면 쿠팡으로부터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